손흥민 선수는 뭐 좀 어려움이 있더라도 아마 경기에 나가고 싶어 할 거예요. 뭐 그게 지금까지의 보여준 모습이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바라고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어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런 식으로 무리를 시켜가지고 선수를, 선수를 어려움에 겪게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혹시라도 어 손흥민 선수가 되지 않을 거에 대해서는 플랜 B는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. 이게 좀 많이 출전하지 못해요. 어, 그래서 이번에 황희찬 선수를 뽑은 이유는 대표팀이라는 거는 그 선수에게 에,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저는 음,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새로운 선수가 아, 대표팀에 들어와서 또 새롭게 에, 태어나는 또 탄생하는 과정도 있지만은 또 팀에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던 선수가 대표팀에서 음, 좋은 활약을 해서 어, 거기에 또 힘을 얻어서 소속팀으로 돌아가서 좋은 활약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저는 어, 지난 음, 저희가 그 오만전도 마찬가지고 황희찬 선수는 음, 팀에 들어와 가지고 아주 좋은 음, 활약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어, 소집을 해서 뭐 이번 역시 이, 물론 이제 선수들을 만나서 어, 얘기를 해봐야 되겠지만은 어느 정도의 컨디션인지 서로 좀 대화해서 어, 이번 경기에 어떻게 쓸 것인지 결정할 생각입니다. 어, 답답하고요. 어, 뭐 특히 이제 이번에 국회에 가가지고 여러 이야기를 하고 싶었지만은 뭐 결과적으로 이제 하지 못했는데요. 제 개인적으로는 참 억울한 것도 저는 있어요. 근데 저는 분명히 이게 그 과정에 정상적인 절차를 거쳤냐 해서 걸쳤다고 얘기를 들었고, 그다음에 제가 어떤 평가를 받았냐라고 했을 때 저는 제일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서 제가 이제 대표팀에 이제 수락을 하게 됐는데, 요번에 국회에서 가 보니까 약간 제가 들었던 말보다는 조금 다른 게 좀 있더라고요. 요번에 국회에 가서도 십 차 회의록 얘기를 제일 많이 했는데, 전 그 십 차 회의록이라도 좀 이렇게 언론에 전체적으로 한번 평가를 받아보는 게, 어, 저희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한번 그런 것도 한번 검증을 좀 투명하게 좀 검증을 하나 번, 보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어, 생각이 드는데, 뭐 이 부분은 글쎄 이제 협회에서 어떤 식으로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, 좀 투명하게 좀 저도 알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좀 강하게 있습니다, 지금.
그거는 이제 문체부의 절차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. 뭐 그거는 그 결과가 나온 다음에 생각하는 거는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협회하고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저한테 있어서는 지금 중요한 거는 올 시월 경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치르냐가 저한테 있어서는 음 굉장히 중요한, 음 그거보다 더 지금의 상황은 더 큰 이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